뽑았어, 뽑았어. 나이스. 사이즈 겁내 크다.
시방 구독과 좋아요는 누른겨?
형님.
왜 불러?
<laughs>
불러!
그나저나 오늘 비가 솔찬히 왔잖아요.
반대편까지.
형님이 지금 몇 달 전부터 여기는 비가 한번 오면은 무조건 들이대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지.
그래갖고 지금 형님 믿고 여기 오긴 했는데 어찌 좀 나오겠습니까?
아, 무조건 나오지.
무조건이에요?
아,
연이 이 짝이로 이제 겁내 쩔었거든요. 지가 그 원투 낚싯대로 이렇게 했으면은 입질 보고 이렇게 바로 막 당기고 해서 어느 정도 제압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지금 물레방아 자동빵이라 이걸 던져놓고 이제 갔다가 내일 아침에 와서 꺼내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들이 지렁이를 또 이렇게 딱 묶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연뿌리를 또 이게 겁내게 감을 거 아니에요? 그걸 잘 뽑아낼 수 있을까요? 그것도 걱정이네.
뭐, 네 고기면 그 뽑아 나올 것이고, 내 고기가 아니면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아이고야, 바닥 쓰러지겠다.
형님, 대물 냄새 나네요. 대물 냄새 나. 그죠?
때문에 나?
예. 안 나요?
난 풀냄새밖에 안 나는데.
<laughs> 소똥 냄새라고 안에서 다니고 막 여기 뭐 내려오는데 걸음 겁내 좋구만요. 딱 여기다, 딱 여기요.
여기요, 딱 여기요?
예, 형님 딱 느낌 오죠? 이 자리.
내가 봐도 딱 봐도 거기구만.
얼렁얼렁해요. 해지면은 피곤한 게, 특히나 이 물레방아는요, 이 채비 걸기가 빡시거든.
그래요.
합사도 한번 갈아주긴 해야 하는데 이거 5년 이상 쓴 것 같은데요. 대물 잡으면 <laughs> 끊어지는 거 아니요? 어디 갔어? 아우, 허리야. 아, 이게 무게가 솔찬이 갖고 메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마탱이 간당이, 마탱이 가, 사람이. 진짜 대박 날 것 같은데. 이렇게 말했는데 꽝 치면 어떻게 한대요?
그게 설레발이지.
덥다, 더워.
덥지.
에, 이거 메고 한번 내려왔더니 목줄이 조금 아쉽네.
이게
지금 이게 7호죠?
어떤 거?
목줄.
목줄?
예.
8호 8호 2.
8호 이상이에요?
그래요. 짱짱해요.
충분히 끊을 수 있어요?
끄집어내. 그 정도 끄집어내는데 그 합사줄이 버텨줄란가 모르겠어. 5년 썼다는데. 한 3년 정도면은 끄떡 없거든. 야, 근데 너 무슨 사투리 이렇게 많이 쓰냐?
예?
사투리 이렇게 많이 써.
사투리 형님?
그래요.
요 형이 전라도 표준어 형님.
야, 나는 사투리 안 쓴다고 뭐라 그래요?
예. 아, 딱 들어도 형님 완전 표준어인데요.
내 고향이 서울이요. 기압이 좋긴 좋아.
근데 형님 진짜 신기한 게 기압으로 장어 낚시하는 사람은 처음 본 것 같아요 형님. 형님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장어가 나올 것 같다고 하잖아요.
응.
거의 한 80% 이상은 또 들어맞아.
그래요.
그것도 미스테리란 게요.
이게 기압을 내가 지금 몇 년 동안 지금 보고 있잖아.
예. 예.
이게 노하우가 뭐냐면 그 기압을 보면 미끼 가는 시점을 찾을 수가 있어. 아, 이 정도의 뭐 입질 타이밍이 온다.
예.
그러면 그 전에 미끼를 갈아주는 거지.
이게 그것도 형님 다 기본 데이터가 있는 건데요.
그래.
근데 이런 데는 물레방아 자동빵 하기는 좀 아쉬운 포인트요. 만약에 오늘 대박 나면은 다음에 장비 그냥 바리바리 싸들고 일로 내려와야지. 근데 거리가 솔찬해 갖고요.
그래요.
오다가 뒤질랑가도 몰라요. 낚시 하기도 전에.
오늘 비도 오고 느낌 좋아서 한 4개, 5개 정도는 입질을 쏘지 싶어.
그건 진짜 대박인데 형님은 점집 잘해야 돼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바로 이제 지금 방으로 올려요.
대박 한번 나보자. 진짜 대박. 아 근데 진짜 물어도 걱정이고 안 물어도 걱정이고. 자, 장어야 대박 한번 나보자. 여기 딱 잡아야 돼요. 그래야 그 연잎이 안 걸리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우지.
예. 진짜 하나하나가 지극정성이구만. 이게 볼 때는 겁내 쉬워 보여도요.
어렵네.
예, 장난 아니란 게 형님. 그래도 이런 저수지는 양반이 형님. 그 기수역 그런 데 있죠. 그런 데는 죽음이야 죽음. 만약 꽝 치면은 우유 영상 형님 폐기해야 돼요. 아니면 다음에 다른 데서 복수전으로 이어가야 돼요.
폐기를 뭐로요. 못 잡으면 또 못 잡는 그 맛이 있고 잡으면 잡는 맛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요. 힘들게 와서 낚시 오고 영상 찍고 못 온다고 폐기요. 폐기하려면 나 주워. 내가 올릴란 게. 응? 야, 또 골창이 나가네.
장난 아니란 게요. 그리고 형님 내일 아침에 딱 왔는데 이것이 땡겨졌나 어찌나 모르잖아요. 뭐 처지지 않는 이상이요.
그렇지.
초리대로 딱 걸어주는 거예요 형님.
아,
그러면은 장어가 딱 끄집어 당겼으면은 이렇게 돼 있거나 푹 쳐져 있는 거죠.
이게 다 이유가 있구만.
그죠 형님.
이것은 이제 물레방아 낚시라고 합니다. 장점은 일단 짐이 가벼워하고 원하는 그런 포인트를 쉽게 진입할 수가 있어요. 단점은 물이 흐르는 데 있죠. 그래서 했다가는 멘탈 나가버립니다. 그리고 그냥 봤을 때는 겁내기 쉬워 보일지 몰라도 이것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또 주절주절 할 것이 아니라 아무튼 진행 이제 갔다가 내일 아침에 와서 자동빵 멋이 잡힐지는 모르겠지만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형님 아무튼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요, 가자.
형님, 아,
고생했어.
여기서 만약에 대박 나면은 다음에는 이제 원투 때 갖고 여기 들어와세요.
그래요.
두 명 이게 허기 딱 좋잖아요.
아니요, 그 혼자 하면, 너 혼자 하면 돼야.
<laughs> 멀찌감치해서 본 게요.
응.
지금 1번이 처박았거든요.
그게 보이냐?
<laughs> 형님 시력 몇이에요?
너?
예.
몰라, 안 잡았어.
네, 형님 예전이 2.0 나왔거든요.
응.
근데 엊그저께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1.0이 나와버렸어요. 근데 다른 건 잘 <laughs> 못 봐도, 예, 그치, 형님.
멀리 있는 건 잘 보이는구만.
우와, 한 네다섯 개 박아버렸는데요?
그봐, 내가 어제 5개 정도 한다 했잖아.
아, 막 심장 벌렁벌렁하네. 에? 장어가 입질 해갖고 처박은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는 형님 원투대로 입질 오는 대로 막 끄집어 당기면은 마리수 좀 먹었어요.
그러니까.
자, 갑니다, 형님.
어. 봐봐.
제발, 제발.
궁금해.
흥기 형님, 아, 미쳤단 게 지금. 뽑았어, 뽑았어. 나이스. 사이즈 겁내 크다. 우와, 우와, 사이즈 봐. 미쳤다. 야, 씨, 장난. 형님, 우와, 대박이다. <laughs> 우와, 진짜. 어제 여기 장어 냄새가 나더라니까.
와, 사이즈 봐. 와.
우와.
야, 성공했다.
물레방아 자동빵으로 진짜 여러분들, 성공했다, 성공했어. 진짜 이거 한 마리만 해도.
좋네.
우와, 대박이다, 대박. 잠깐만요. 와, 잠깐만, 아, 장갑을 안 챙겼네.
깜깜.
와, 또 사이즈 봐. 미쳤네.
통통해.
와, 대박. 우와. 야, 잠깐만요. 손 한번 씻고요.
아, 손 씻을 시간이 어딨어.
아, 잠깐만. 미쳤어, 미쳤어. 와, 진짜 물레방아 제대로 했네, 제대로 했어.
아,
야야야야, 이 새끼 어디 갔어?
뭐요?
어.
장어 도망갔어. 저 뭐요? 너 어디 가냐? 환장은 언제 탈출했대요?
아이, 말 않고 조용히 있었어야 하는데.
얼른 닫아놔야겠다, 씨.
갔다가
형님 마사지 가져가게요.
뚝딱 가져오게.
<laughs> 아, 근데 진짜 웃기네, 이놈이. 그렇지. 박았다. 또 띄웠다, 띄웠어. 어우, 계속 박네. 계속 박어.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따 형님, 장난 아니다. 예. 어마무시하네. 이 앞장 거 형님, 잽도 안 돼, 잽도 안 돼. 어딨어? 빨리, 빨리. 우와. 온다. 뭐야? 어? 뭐요?
길어, 길어. 길어, 길어. 옆구리 길어. 와. 아, 아쉽다.
이게 장어가 물고 형님 튀었구만.
자, 다음, 다음.
좋다 말았네. 이게 장어가 물긴 했어요.
그리고.
100%. 자, 이번 거 너는 제발 나와라. 마지막 희망이다. 이 옆에는 형님 그대로잖아요. 얘가 마지막이지.
오, 됐다.
떴다, 떴어, 떴어. 나이스. 제발. 와, 크다. 커. 와, 야, 이 100% 형님. 와, 연뿔이 감은 채로 딸려오네. 아, 보이지 형님, 히 뜨거운 거. 우와. 마른 거 봐. 아직은 할만하네. 아따, 사이즈 좋네. 밤새 전투를 좀 치렀구만, 혼자. 뒤졌어.
죽었어. 색깔 변했어.
에, 근데 형님, 아직은 싱싱합니다. 사이즈 봐, 형님. 좋지요?
응.
됐어. 체력 소모가 장난 아니구만.
오, 있다, 있다, 있다.
에? 어디요?
있어, 있어. 그만 툭툭 쳤어.
몇 번이요?
그거. 9번, 9번, 9번.
바람 때문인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툭툭 쳤어. 그거 들어있어.
진짜예요?
들어있어.
오, 예. 생각도 안 했었는데. 제발, 제발, 제발 바람이 아니었기를. 없는데, 형님?
그래요?
예.
했는데?
어? 있네. 있어요.
있구먼.
우와, 이것도 구이용이다.
우리끼리 하네.
우와.
우리끼리 해.
아따, 형님 헛것본 게 아니었구만요.
그리고
잠깐, 잠깐.
나는 이제 아침에 물었는가 봐.
예.
쌩쌩하네.
야, 세 마리. 대박. 물레방아 자동빵 지대로 성공해버렸습니다. 들어가. 우와.
도망갈라.
가자. 근데 세 마리 잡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오늘은 좀 가볍네요. <laughs> 어저께 겁나 무겁더만.
어,
우와. 진짜 형님이 자동빵 대박 나버렸어요.
응.
죽이네.
아.
맞다.
어휴, 사이즈 봐. 와.
어,
솔직히 이렇게 큰 게 나올 줄 상상도 못했다. 나오면은 한 300?
네.
400 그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나는 한 5마리 정도 나올 줄 알았어. 솔직히. 딱 보고.
근데 형님, 다 꺼냈으면은 그 정도 됐을랑가도 몰라요. 보고 이렇게 땡겼으면.
더 잡았을 수도 있지.
예.
아, 못 끄는 것도 있습니까?
응.
그렇지. 그리고 미끼도 막 발리고.
아, 아니, 물레방아를 좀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아니, 내가 봤는데, 서로가 옆에 보고 결정을 해야 돼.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기름 빠지는 것 봐.
아, 또 이게 자연산 장어가 기름이 잘 버려.
예, 오랜만에 큰 것도 먹네.
<laughs>
편한 것만 먹고 이러는데. 아,
많이 먹어.
허이,
죽인다, 죽여. 오우.
허이, 허이.
자, 제가 여기서는 또 이제 초벌 한번 하겠습니다. 아유.
뜨겁습니까?
집에서 손질 해오신 거예요?
어.
아, 제가 하나 싸드리려고 그랬는데.
아유.
괜찮습니까, 형님?
빨리 먹어. 어?
역시 근데 남해 장어가 맛있네.
너의 거?
예.
들지?
아니, 남이 구워준 게 맛있는 거야.
<laughs>
예. 막 손에서 장어 냄새 안 나네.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자, 장어 한 마리 갑니다.
이건 장삼이야?
그렇지.
시컷 먹어놔야 됩니다. 집에 가면 못 먹을 때.
밖에서 더 잘 먹어. <clears throat>
더 잘 먹어. 삼시세끼 다 챙겨 먹는 야식까지.
그렇죠. 집에서 먹던 커피까지 밖에서 다 챙겨 먹고 있은 게.
다 먹어.
아, 커피 물 얹을까요, 형님?
<laughs>
<laughs>